안녕, 반가운 손님들. 방송에 뛸 준비됐어?
아주 오래전 기억 저편의 세계입니다. 다이앤의 힘을 이용해 이 공간의 하늘 끝에 도달할 수 있을 거예요.
각오해라! 이상 자비는 없다!
맵을 배회하는 정령을 밟으면 하늘 끝에 도달할 수 있어요.
공연을 즐기라고! 짜릿한 한방! 짜릿한 한방!
번개가 되어 다이앤의 힘에 대항할 수 있습니다. 이런 방대한 기운을 품고 있었던 바람과 안개의 기운이 뒤섞여 있는 것 같아요. 질식의 위험을 조심하세요.
불결한 유혹, 사악한 유혹,
불안한 기운이 가득 차고 있어요. 이곳을 벗어나야 해요.
날 기억하지 마. 도대체 언제까지
우림이 제어하지 못하는 묘기가 휘몰아치고 있군요. 저희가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봐야 할 것 같아요. 이런, 괜찮으세요, 모험가님? 저 묘기에 맞으면 산소가 오염되는 것 같아요.
어느새
로그에게 문제가 생겼나요?
제가 대체 무슨 짓을...
이 기운은 이제는 바람이 강력한 힘을 얻을 수 있을 거예요.
저를 방해하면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.
이것은 그의 의지에 따라 생명과 죽음이 나눠진 느낌이군요. 변화를 예측하고 이용해야 해요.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.
침묵으로 끝날 것입니다.
죽음이 있는 곳에 가까이 가면 모험가님의 생명이 위태로울 거예요.
생명은
공간이 바뀐 것 같군요. 저도 이해하기 어렵지만 극복해야 해요.
이대로라면 제게 굴복하실 것입니다.
죽음이 있는 곳은 역시 위험해 보여요. 모험가님의 영혼이 흐트러진 것 같아요. 영혼이 그에게 닿지 않도록 강력한 기운과는 다르게 아직도 겁쟁이군요.
무엇을 위해?
하지만 힘을 줄 거예요.
혹시 주사위 한번 굴려보지 않겠어?
포르스, 이게 무슨... 자칫하면 한계에 취약해질 것 같아요. 피격에 유의하세요.
너나 나나 불운한 건 서로 같답니다. 네가 내 품에 어울린다. 하긴 혹시 게임 좋아하는 사람? 자, 시작. 너도 다 이 공간에는 룰이 있어. 그리고 넌 꼭 따라야만 할 거야.
방심했군요. 환상 속에 갇힌 것 같아요. 다시 원래대로 돌아갈 방법을 찾아보죠. 바닥에 저 숫자. 이 공간을 빠져나갈 중요한 단서가 될 것 같아요. 좋아요. 저지에 성공하셨군요. 지금이에요, 모험가님.
아주 그리고 이렇게 나와야지. 네가 내 방에 왜 있는지 확인할 거야.
어딘가 사라져버린 건가?
언젠가 나도 주사위를 놓을 수 있을까?
그가 이제는 주사위를 놓을 수 있기를.